며칠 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에 있는 불법 체류자 일만 명 이상이 단속으로 한국을 떠나게 됐다라는 제목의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외국인들이 해당 기사를 보고 한국인들보다 더 환호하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한국에 있는 불법 체류자 단속 소식에 왜 해외 네티즌들이 이토록 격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경우 아시아 국가들 중 가장 선진국 반열에 올라 있다 보니 아무래도 주변 동남아 국가나 중국인 노동자들의 유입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불법으로 들어오는 외국인 노동자들 역시 많아지게 됐죠. 물론 농촌이나 제조업 등 외국인 노동자들의 손길이 필요한 곳도 많은 건 사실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불법으로 입국하는 외국인들은 국가적으로 큰 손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범죄를 저질러도 그냥 도망가 버리면 끝이니 관련된 범죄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죠. 과거 카자흐스탄 불법 체류자가 무면허 운전으로 사고를 내고 도망가기도 했었고, 이제는 약물 운반에까지 손을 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전염병으로 인해 불법 체류자의 수는 더더욱 증가하게 됐습니다. 이에 법무부는 전염병으로 인해 중단됐던 불법 체류자 단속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 시월부터 이어진 단속과 자진 출국 프로그램을 통해 무려 일만 명 이상의 불법 체류자가 한국을 떠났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단속은 불법업소 근무자처럼 사회적 피해가 우려되는 분야와 물류와 배송 등 한국 주민의 일자리와 밀접한 업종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해당 소식이 해외에 전해지자 외국인들이 이토록 환호하게 된 이유는 바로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유산과 문화들 때문이었습니다. 한류 문화의 세계화로 현재 한국이라는 나라는 여행하고 싶은 나라 일 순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아직 한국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오로지 영상으로만 한국을 봐왔던 외국인들은 불법 체류자들이 한국을 망치는 걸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주장이었죠. 이미 수많은 나라의 국민들이 불법 체류자가 한 나라의 이미지를 어떻게 망치는지 몸소 겪어왔기 때문에 한류 문화의 근원지인 한국만은 절대 그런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안과 시민의식에서 최고봉을 자랑하는 한국에서 불법 체류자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는 게 화가 난다는 반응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현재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불법 체류자 이야기가 나오자 외국인들 사이에서 자연스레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중국인들이었습니다.
비록 불법 체류자가 아니더라도 중국인 여행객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관광지를 망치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봐왔고, 실제로 중국 관광객들이 무더기로 입국하면서 관광지로서의 매력을 잃어버린 곳도 많았죠. 제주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주도는 현재 전염병으로 인해 오히려 중국인들의 입국 수가 현저히 줄어들면서 외국인들에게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인만 사라졌을 뿐인데 훨씬 깨끗하고 여행하기 좋다는 게 외국인들의 주된 의견이었는데요. 그만큼 제주도에서 보여준 중국인들의 만행은 심각한 수준이었죠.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보면 중국 관광객들이 공중화장실에서 추태를 보여 공분을 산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인들은 다른 이용객들의 세면대 이용을 가로막고 아이를 올려놓은 채로 몸을 씻기거나 세면대 위에 발을 올려놓고 씻는 모습을 보여주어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는 비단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중국인들이 자주 보이는 행태이기도 합니다. 제주공항에서도 중국인들의 만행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주공항의 셔틀버스와 공항 내에 쓰레기를 마구 버리고 사라져버린 것인데요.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쓰레기들을 살펴보면 중국인들이 면세점에서 제품을 구입한 후 부피를 줄이기 위해 포장지를 뜯어 아무데나 버린 흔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 용두암돌 절도 사건도 있습니다. 용두암은 제주도 기념물 오십칠 호로 지정된 문화재인데 용을 특히나 좋아하는 중국인들은 용의 머리를 닮은 용두암을 깨고 그 파편을 가져가는 일들을 수년째 벌이고 있습니다. 해녀 할머니의 전복을 절도한 일도 있죠. 해녀의 유일한 수입이라 할 수 있는 전복을 무단으로 들고 인증샷을 찍은 후 그대로 가져가 버린 것입니다. 이 밖에도 비행기 창문에 중국인의 이름과 함께 놀러간다는 뜻의 중국어를 창문에 긁어 새기는가 하면 사람들의 양심을 믿고 합리적인 가격의 먹거리와 음료를 제공하는 무인 카페에서 수십 명의 중국인들이 단체로 몰려들어와서 고작 칠천 원만 내는 등 조금만 살펴봐도 눈살을 찌푸릴 만행들이 우후죽순으로 쏟아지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당시 외국인 여행객들의 불만 역시 폭주했습니다. 자신들도 똑같은 외국인 관광객인데 몰상식한 중국인 관광객들로 인해 아름다운 제주도를 보는데 너무나 방해가 됐기 때문이었죠. 그만큼 외국인들에게 제주도는 서울만큼이나 사랑받는 관광지였습니다. 중국인이 별로 없는 지금이야말로 제주도를 가야 하는 적기라고 말하고 있죠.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만 살펴봐도 외국인들이 제주에 오는 중국인들을 얼마나 혐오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전염병 이후 여행한 제주는 정말 좋았습니다. 시월쯤 방문했었는데 중국인은 없고 대부분 한국인 여행객들 뿐이었거든요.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며 중국인 없는 제주도의 행복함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들은 불법 체류자와 중국인 등 한국의 이미지를 망가뜨리고 있는 사람들을 거세게 비난하며 자신들이 사랑하는 한국이 지금처럼 계속 아름답게 남아주기를 기원하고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불법 체류자 추방 소식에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가면 떼돈을 벌 수 있다 보니 불법 체류자가 계속 증가하는 것 같아. 하지만 지금 막지 않는다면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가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이야. 여러 나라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죠. 한국의 문화가 무너지는 것만큼은 절대 그냥 지켜보지 못합니다. 한국에서 중국인들의 범죄 및 감시 활동도 추가해야 합니다. 한국의 치안의 유일한 걸림돌이 바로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죠. 분명 그곳에는 수많은 불법 체류자들이 피해를 주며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공감합니다. 중국 본토 관광객과 유학생은 모든 나라에서 가장 무례한 사람 중 하나입니다. 중국인들은 불법 체류자와 다름없어. 물론 좋은 중국인도 있겠지만 한국에서도 중국인들이 저지르는 범죄가 심각한 걸로 알고 있어. 한 번은 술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테이블을 엎고 패싸움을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본 유일한 싸움이었죠. 저도 한국에서 오 년째 생활 중인데 불법 체류자로 보이는 동남아인들이 너무 많아져서 안타깝네요. 중국에서 일 년 동안 유학을 했다. 중국의 젊은 세대들은 중국이 과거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모르며 그저 당이 얼마나 훌륭한지, 한 나라가 얼마나 우월한지만 배울 뿐이었다. 그렇게 박힌 사상은 외국에서 무례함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지. 일본에서 온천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중국인 관광객이 아무렇지 않게 탕에다 침을 뱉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에게 역겹다라고 말했는데 그 중국인은 도리어 나에게 소리를 질렀다. 그들은 무례합니다. 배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한 번은 중국 항공사를 탔을 때 건너편에 앉아있던 사람이 귤을 먹다가 씨를 나에게 뱉어냈습니다. 제주도를 여행할 때 무례한 중국인들 때문에 화가 났다. 중국인들은 작품을 건드리지 않거나 다른 관광객들을 방해하지 않고 사진을 찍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거야? 중국 현지는 더 심각합니다. 그들이 자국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봐야 합니다. 나는 중국인이 오줌을 싸는 것과 더불어 길가에서 대변을 누는 것까지 봤죠. 저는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한국을 다른 누구도 아닌 중국인들이 망치는 것이 너무 화난다. 혹시라도 같은 동양인이기 때문에 다른 외국인들이 그들을 한국인으로 착각할까봐 걱정돼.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중국인들은 어디를 내놔도 중국인들처럼 보입니다.
매너가 없고 자기밖에 모르죠. 한국에 유학을 와서 중국인 유학생들과 큰 마찰을 빚었다. 처음에는 중국 학생 중 한 명이 연구실에서 다리를 면도해서 싸웠고 다음에는 중국인 학생 중 한 명이 인터넷에서 내 디자인을 훔쳤다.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 우리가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 그들의 부정직함 때문이다. 정부든 국민이든 중국인의 말은 절대 믿을 수 없다. 그들은 무엇이든 거짓말을 말하는 것 같아. 난 한국인들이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이유를 명확히 알고 있다. 그건 한국인들이 똑똑하기 때문이지. 한국인들은 역사를 제대로 배웠고 중국이 무슨 짓을 했는지 잘 알고 있어. 확실한 것은 한국인들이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이유와 우리가 싫어하는 이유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불법 체류자 추방 소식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